화씨 사백오십일, 열한 번째 날입니다. 주목해라 구데기 같은 놈들아. 딱지 이야기를 하기 전에 아주 열받아 있다. 이 민감한 사안이 하나 있다. 패트릭 이야기는 다들 들었을 거다. 고인의 명복을 빌도록 하지. X 버튼을 눌러라. 그 사망 사건에 대해서 언론사의 들개들이 킁킁대고 다닐 테지. 주둥이를 단단히 깨물고 있어. 알겠나? 어, 맥랩. 그래, 깰리폴리. 네 놈은 명령을 무시했어. 어? 아니, 저 무슨 말씀이십니까? 아, 레스터 건에서는 이제 손을 떼라고 내가 말하지 않았나? 하지만 내 놈은 아주 정반대로 행동하고 다니더구만. 아, 그러니까 벌써 이게 제 인간 종특 같은 거라 어쩔 수가 없어요. 이거. 이 경찰서에선 네 놈의 상관은 여기 있는 나야. 나는 상관이고 너는 저 상 부하다. 그 변태 같은 습성이 아니란 말이야. 알겠나? 아, 알겠습니다. 그건 그렇고 마피아 놈들 차량 보고 아주 훌륭해. 그건 잘했다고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저, 저. 자, 알림장 수첩들 꺼내들어라. 오늘 딱지 다른 날이랑은 좀 다를 거다. 오늘 딱지는 무려 열두 장이다. 행복한 줄 알아라. 타이어든 주차든 뭐든 상관없이 근무 시간 내로 열두 장 떼란 말이다. 알겠나? 그보다 더 적은 거는 내가 용납하지 않을 거다. 어? 한번 니놈들 손을 한번 펼쳐봐라. 아마도 손가락이 다섯 개씩 달렸겠지. 다섯 개, 다섯 개. 그걸 써서 숫자를 잘 세란 말이다. 이 똥통들아. 오늘 하루만이라도 제대로 근무를 서보란 말이라. 알겠나? 이걸로 끝이다. 이웃들이 너희를 기다린다. 다들 나가도록. 하... 야, 일 시작하자고. 오늘 시간이 빡빡하니까 오늘 열두 개 이상이야. 알지 이거? 이거 종류는 상관없고. 야, 나도 알 만큼 아니까 그만들해. 아우, 자꾸 상기시켜줄 필요 없어. 재밌는 걸 어떡하나. 보스가 오늘 우리를 시험하나 봐. 그래, 나중에 보자고. 포트원 근무 시작. 포트원. 음, 행복한 하루구만. 음, 이거는 뭐 육백십오 번째 혹수부인은 오늘 만나보면 되겠구만.
아빠 오늘 업로드한 옥튜브 보고 왔는데 룬 화이팅 힘내요.
감사합니다. 오늘 뭐 업로드 했는지도 가물가물하구만. 자, 한 장 갑시다. 주차 위반입니다. 빠르게 좀 나가주시죠. 여기서, 여기서 좀 빠르게 나가주시죠. 자, 걔는 체포가 됐고. 라이트 혹시 그거 아닙니까? 불법 라이트? 불... 여기 질문이 있는데 이 동네 라이트는 왜 다 정상이 아닌 사람들만. 아, 라이트는 그리고 이게 그거네. 여기 깨졌네. 요거 봐, 요거 봐. 아, 저 반짝반짝 거리네 라이트가. 그 라이트도 바로 점검 안 하고 갈 수가 있구나. 자, 라이트입니다. 보세요. 이거 라이트고요.
그리고 요것도, 이것도 혹시 dim light, dim light는 안 켜져 있나? 이 암라이트는 정상인데 요거 라이트, 요것도 라이트 불량이야. 아, dim light 한번 판별해보고 싶은데 이건 라이트 불량. 안 봐도 이거 라이트 불량이고, 마지막으로 한 번만 확인해보죠. 그거 봐요, 그쵸? 라이트 불량이에요. dim light만 알면은 이 게임 거의 완벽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봐, 짭짤한 부수입 건수가 있는데 어때? 따로 처리할 일이 생겨서 말이야. 뭐, 뭔데? 드러나 보자. 지금 바빠 죽겠는데 말이야. 아, 평소와 같은 배달이야. 이게 단순 배달은 좀 아니고 어쨌든 그 육백십삼 번지야, 알지? 거기 마피아 구역인데. 오늘 내가 니놈들 뒤치다꺼리를 해줄 기분이 아니야. 바쁘다고. 아, 그러니까 우리가 지켜줄게. 우리랑 대놓고 붙진 않을 테니까. 아, 그래. 니네랑 사이도 안 좋은데. 그래, 뭔데? 백 달러 내놔. 알았지? 백 달러? 백 달러? 육백십일 번지 오후 세 시에 보자. 야, 그 전에 이거 딱지 다 좀 해놔야겠다. 백 달러. 어? 뭐라고? 아, 저 운송 차량. 밥 좀 먹고 육백십오 번지 한번 들려봐서 부인 만나봐야겠어. 자, 네, 저 켈리 경관입니다. 훅스 부인 오늘 계시나요? 들어오세요. 오, 계신다. 훅스 부인, X 버튼을 눌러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. 켈리 경관님, 레스터는 애도를 받을 만한 작자가 아니에요. 아마 이미 주변에서 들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시겠죠? 아무나 잡고 물어보세요. 아, 저도 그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. <laughs> 술주정뱅이 같은 사람. 하지만 그 사람 애들은 참 아껴줬는데. 그거 아세요? 아시냐고요? 개자식. 아니, 혹시 부인 혹시 짐작가는 범인 있으십니까? 제가 어떻게 알겠어요. 그놈이 그 옆에 애들 그 남편일지도 모르죠. 그게 아니면 남자친구의 질투라던가, 아니면 뭐 정치인이랑 문제가 생겼는데 그걸 제대로 해결 못했던지요. 정치인이요? 아니, 레스터 씨가 정치인과 그 관계가, 제가 보기엔 그냥 포주 같긴 했지만 정치에 대해서는 쥐뿔도 몰랐다고요. 아니, 뭔가 부인께 말했던 거라고 있습니까? 뭔가를 두려워했다던가. 두려움은커녕 항상 흥이 넘치는 사람이었어요. 술에, 계집질에, 마약에 아주 아주 어? 아주 <laughs> 세상의 왕이었지. 아니, 부인께서 소홀하셨나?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. 그렇다고 또 못하겠네요. 돈 걱정한 적 없었으니까요. 집을 하나 장만하려고 했어요. 애들이 레스터를 참 좋아했는데 아니, 아, 알겠습니다. 알긴 뭘 알아요. 아니, 난 정말이지 언젠가는 어? 언젠가는 그 자식도 사람이 바뀔 거라고 기대했어요. 약속도 했고 용서도 빌었다고요. 나쁜 자식. 이제 그 모든 짓거리를 그만두겠다고 했어요. 그 가시나가 오기 전 누, 누구 말씀이십니까? 엔지요. 엔지. 아주 레스터를 손바닥 안에 가지고 놀았다니까요. 레스터는 그 우리 새 인생을 위한 여권이라고 했어요. 페이퍼 플리즈 아시죠? 아니 그 엔지 아십니까? 엔지? 동네에 사는 여자예요. 별거 없이 흔한 매춘부지만 뭐 아 여기서 앞에 아 경관님 최근 들어 레스터가 좀 불안해 보였어요. 어? 사람이 다혈질이 돼가지고 엔지가 어쩌고 저쩌고 떠들었죠. 아주 무슨 일이 있긴 있었던 것 같아요.
희생이 뭔지 알기나 해요.
어떤 거물이 뭘 잃어버려서 사람들이 책임을 이리저리 저기 떠넘기고 있다던가 혹시 그것 때문에 그이가 죽었을까요, 경관님? 아, 그, 그러니까 그걸 제가 지금 알아보려고 하는 중입니다. 아, 그 엔지라는 여자가 뭔가 알고 있지 않냐고요. 아니, 그 어디 있는지 아세요, 그 엔지? 응? 거리에서, 거리에서 한번 물어보세요. 흑인들이 뭐 말해주겠죠. 어, 아, 알겠습니다. 뭐 그러, 그러죠. 하, 이제 어디나 어떡하나 애들은. 여기서 이사를 해야겠어요. 어? 아니, 저희 경찰이 부인을 지켜드릴 겁니다. 빈말일 거 다 알아요, 켈리 경관님. 어? 이제 나가주세요. 가서 딱지를 끊어. 아, 어떻게 알았지? 저 거의 다 끊었는데. 저도 제 할 일이 있다고요. 아, 아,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네가 없는 거리 아시죠? 갑니다. 자, 가다가 거기 흑인들 만나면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으니까 세 시까지는 이 열심히 불철주야 옮겨다니면서. 뭔 소리야 이건 또. 웬 메디브가 딱지나 끊자고요. 아, 이 뒷라이트 이거 빨리 파악을 해야 돼. 원래? 포투원 대체 거기서 뭘 하고 있었나? 그 남자가 대로변에서 산채로 타 죽어버렸잖아. 소방관들이 대응을 하기로 되어 있었지 않느냐 말이야. 게다가 소화전 자리까지 그대로 내버려. 이거는 이 보스가 기억할 것입니다. 하, 답답해 죽겠다. 답답해 죽겠어. 차도 없고 정보를 알고 있을까? 야, 엔지 어디 있어? 아우 모르겠어. 아우 소리 높여. 걔는 어디다 고자질을 할 애도 아니. 뭐 갑자기 소리가. 나랑 이야기를 해야 할 거야. 내가 왜 썼다고 말을 해도. 그래, 내가 도넛을 얼마나 <laughs> 먹었는지 잘 말해줄게.
농담하는 게 아니야. 나랑 만나자고 전화라고. 그 편이 훨씬 안전할 거야. 어? 이거 심각한 사건이다. 알겠냐? 아, 알았어, 알았어. 먼저 엔지를 find 해야 돼. 사라져버려서 우리도 짜증이 나 있거든. 다시 말해두겠는데 나랑 만나야 돼, 나랑. 아, 알겠다니까. 쟨 그냥 음악 소리였나? 거시기. 야, 경관씨, 나 알아보겠어, 나? 어, 그러니까. 아! 누구였더라? 루이씨. 아, 루이씨의 가게. 쉿, 목소리 낮죠? 어? 뭘 그렇게 크게 떠드나? 어? 도움이 좀 필요해서 불렀다고, 도움. 당신 서장이랑 이야기를 좀 해야겠어, 내가. 더 늦기 전에 말이야. 아니, 뭐가 더 늦기 전에 이야기를. 따따글리야. 아, 나 쫓고 있어, 나. 경찰 보호 필요해, 나 지금. 증인도 서줄 수 있어. 이거 알지? 이거 많은 걸 봤다고. 그냥 네 서장이랑 요거 연결고리. 너와 나의 연결고리. 아씨, 이거 마피아가. 그래, 날 체포해. 그래, 안전해. 어서 빨리. 체포를 해서 얼른 이송하라고. 그러면 파밀리가 네가 날 잡아넣었구나 하겠지. 서장님에게 말을 잘해야 할 거야. 안 그러면 서에서 오래 붙어있지 못할 테니까. 내 정보는 아주 잘 쓸 거라고, 경관씨. 야이씨, <laughs> 거절할라 했는데. 자, 본부. 거절할라 했는데 일단 어떻게 넣게 됐네. 이거 나중에 나 뚝배기 깨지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. 일단 들어가. 여기구만. 야. 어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. 어? 엔지가? 여기 그럼 들어갔어야 됐나? 일단은. 좋아, 우리 애들이 조금 있으면 이리로 다 모여들 거야. 여기서 기다리라고. 난 위에 올라가서 이야기를 하고 올 테니까. 물건이 실은 회색 밴이 곧 도착할 것이다. 예, 건물 밖에서 차량이 다시 출발할 때까지 대기하자. 견인. 견인 닿는. 아씨. 보면 모르나 구역 순찰 중이지. 순찰 중이라고. 이 꼴을 보고 순찰 말고 뭐 다른 걸 해야 하지 않겠어? 전혀. 나 삼십 분쯤 할 테니까 알아두라고. 이건 따따글리아 패밀리에 대한 모욕이야. 이건 좌시하지 않겠다고. 아이, 저기 마피아님. 이중간첩. 돈 따따글리아 씨에게 안부 전해줘. 난 여기 할 일이 한가득이니까. 아리베데르째.
이중간첩 맞아, 알잖아요. 영화 안 봤어요. 이중간첩. 음? 뭐 어디 보자. 이게 됐잖아. 이제 균형 맞췄으니까. 교회를 늘려야 되나? 어? 아주 양쪽과 사이가 안 좋으시던데. <laughs> 네. <laughs> 저 망했어요. 한 노숙자가 신부님이 절 도와주실 수 있다고 하던데요. 물론입니다. 그들도 여기에 고해를 하러 오니까요. 하지만 그들은 맘몬의 종자들이기도 하죠. 그들에게 백오십 달, 그리고 교회를 위해 오십 달 좋은 말씀 전해드립니다. 무슨 소리세요? 도대체 정신 나가셨어요? 어? 제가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? 제가 도울 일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. 정신 나가셨냐고요? 하나도 빠짐없이 다 들렸는데, 어? 낙서는 저기 할 일이 많아가지고 저건 노, 낙서범 한 번 놓치면은 잡을 수가 없어요. 일단 마피아 갱단은 어느 정도 규, 구형 맞췄다. 그래도. 아, 오늘 큰일 났구만. <laughs> 야, 급여 다 깨. 아이, 거참.